왜냐면 동영상 올릴 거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등비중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등차 중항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. 어, 등비중항. 일단 어떤 수열 에이엔이, 에이엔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에이엔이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이게 등비 수열일 때를 가정하는 거예요. 등비 수열일 때를 가정. 어. 근데 이제 A, 에이원, 에이투 쓰기 좀 귀찮으니까 에이비씨라고 표현을 할게요. 어, 이런 식으로. 어. 일단 등비중항이라는 게 뭐냐면 이 수열이 등비 수열이라면, 음, 이 수열이 등비 수열이라면 B제곱은 에이씨라는 성질이 성립한다 라고 학교 뭐 교재나 문제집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걸 뭐 무작정 외운다는 건 사실 좋지는 않아요. 무작정 외운다는 건 좋지 않고 왜 B제곱은 에이씨인지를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자, 한번 이제 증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이게 왜 그런지 증명을 한번 해드리자면, 일단 등비수열이라고 했습니다. 에이비씨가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면, 근데 공비가 R이라고 칠게요. 공비가 R입니다. 그러면 첫째 항 A, 둘째 항은 뭐예요? A, R이겠죠. 둘째 항, 아, 셋째 항은 에이알의 제곱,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죠? 근데 여기에서 성립하는 게 있어요. 뭐가 성립합니까? A분의 에이알 혹은 에이알분의 에이알 제곱, 아이고 제곱이죠. 제곱, 제곱. 요게 다 뭐가 돼요? 공비가 나온다라는 성질이 있어요. 그쵸? 어. 근데 이걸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문제집이나 교과서에서 보면 A분의 B는 뭐 B분의 C다 뭐 이렇게 씁니다. 이게 뭐냐, 뭐기 때문에 그렇죠. 이 비율이 뭐예요? 다 공비니까 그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녀석을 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면 B제곱은 A 곱하기 C더라 라는 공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문제집에서는 또 이렇게 나오겠죠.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, 에이엔 플러스 이. 이 수열이 일단 등비다라는 가정하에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이 수열이 등비라는 가정하에 에이엔 플러스 일을 에이엔으로 나누면 뭐예요? 공비인 R이 나오겠죠. 에이엔 플러스 이를 에이엔 플러스 일로 나누면 뭡니까? 얘도 공비인 R이 나와요. 두 녀석이 서로 어때요? 같습니다. 그쵸? 같기 때문에 이 녀석을 식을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대각선으로 곱하면 성립합니다. 아시죠? 이 정도는 뭐 아실 거라 믿어요. 원주윤 학생도 뭐 알겠죠. 그죠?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에 제곱은 an 곱하기 a의 n 플러스 이가 성립한다 라고 문제집이나 혹은 교과서에 나올 겁니다. 아시겠나요? 어허, 어. 이게 등비중항의 가장 기본 원리입니다. 어, 끝입니다. 설명은 뭐 너무 쉽죠? 네. 녹화 끝내야지.